갈치바늘 자작 시 꼬불꼬불 굽은 튜브를 간단히 바로 펴는 팁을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팁은 물을 끓여서 뜨거운 물로 굽은 튜브를 직선화하는 팁으로 커팅하실 튜브 또는 꼬불하게 커팅된 튜브, 플라스틱 용기, 타월, 가장 중요한 전기포트가 필요합니다. 전기포트가 없으시면 물을 끓일 수 있는 냄비나 다른 어떤 것도 괜찮습니다. 먼저 튜브를 취향에 맞는 치수로 칼이나 가위로 잘라줍니다. 튜브를 절단을 해보시면 때론 심하게 굽은 튜브도 있으실 겁니다. 아니면 절단된 튜브를 구매하셨어도 굽은 튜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절단한 튜브를 플라스틱 용기에 담아줍니다. 전기포트에 물을 끓여주시고 물이 다 끓었다면 끓는 물을 플라스틱 용기에 튜브가 잠길 정도로 부어줍니다. 가지고 계신 튜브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1분에서 3분 정도 기다려줍니다. 튜브가 펴졌다 싶으시면 물을 비워주신 후 타월에 튜브만 옮겨줍니다. 튜브에 남은 물기를 타월로 닦아주시고 정리하시면 끝입니다. 좀 더 간단한 팁을 알려드리기 전 유의사항입니다. 튜브에 따라서 뜨거운 물로 직선화가 안 되는 튜브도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실리콘 튜브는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튜브에 따라 길이가 수축되면서 줄어들 수 있습니다. 1에서 5mm까지 수축될 수 있으니 절단하시기 전 수축 테스트를 하신 후 수축을 감안해서 절단하시고 수축하시면 원하시는 길이로 직선화할 수 있습니다. 그럼 더 간단한 팁을 알아보겠습니다. 튜브를 원하시는 취향에 맞게 절단 후 고무줄을 이용하여 한 묶음씩 묶어줍니다. 묶음을 만든 후 플라스틱 용기에 담아주신 후 동일한 방법으로 전기포트를 이용하여 물을 끓여주시고 물이 다 끓었다면 끓는 물을 플라스틱 용기에 튜브가 잠길 정도로 부어줍니다. 가지고 계신 튜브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1분에서 3분 정도 기다려줍니다. 보시고 튜브가 펴졌다 싶으시면 물을 비워주신 후 타월에 튜브만 옮겨줍니다. 튜브에 남은 물기는 타월에 톡톡 쳐주면서 물기를 빼줍니다. 고무줄로 묶음을 만들어 직선화하였어도 튜브의 직선화는 별다른 차이 없이 동일하게 됩니다. 별도로 정리할 것 없이 물기만 제거하시고 그대로 보관 또는 자작 시 사용하시면 더 깔끔하고 편합니다. 오늘은 꼬불꼬불 굽은 튜브를 간단히 직선화하는 팁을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좋은 영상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만선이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